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충북 음성군에 있는 생산관리 전입니다. 이백, 아, 이천백구십칠 평 건축 가능하고 도로 접해 있습니다. 생산관리이기 때문에 다세대를 져서 분양도 할 수 있죠. 주소는 충북 음성군 금왕읍 각회리 이백사십팔 번지고요. 생산관리 전입니다. 이천백구십칠 평 건축 가능합니다. 매각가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. 공매 경매 물건 아닙니다. 시세는 삼십일만 원에서 사십만 원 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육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팔천 원 하는 땅을 육억 육천만 원에 매각합니다. 공시가는 이억 구백구십만 칠백 원이고요. 공시가를 근거로 제가 자체 감정을 하면 육억 구천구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시세와 제가 자체 감정하는 거 참조하시고 육억 육천만 원에 파는 다세대를 져서 분양도 할 수 있는 이천백구십칠 평인데 전이고요. 양지 바르고 풍수 아주 좋은 정남향 땅입니다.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현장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. 주변은 내려다보는 view로 이렇게 편안한 농경지고요. 농경지와 밭입니다. 해당 물건지는 여기 요 밭 한 덩어리, 그리고 여기에 밭 한 덩어리, 여기에 밭 한 덩어리, 현재 경계가 이렇게 세 개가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. 이거 모두 하고 이 뒤로 이렇게 이렇게 생긴 땅입니다. 여기는 제법 매우 잘 관리가 되는 정원 같은 묘고요. 아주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전혀 그 묘이지만 유해하게 느껴지지 않는, 오히려 정원 동산 같은 아주 굉장히 잘 가꿔진 묘입니다. 뒤에 나지막한 산을 배경으로 정남향으로 있는 땅입니다. 풍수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땅 명당터입니다. 저 좌측에 묘터 멋지게 정원처럼 꾸며놓은 그 자리보다 현재 해당 물건지가 훨씬 풍수적으로 좋습니다. 저 끝에 능선으로부터 쭉 생기가 흘러내려오면서 이 땅으로 흘러내려오고 있고요. 그 상황을 좀 설명을 드리면 여기 이 산의 생기가 그대로 흘러내려옵니다. 그런데 이 옆에 꾸며진 모여, 묘역은 엉뚱한 곳에 묘를 꾸몄어요. 그래서 풍수적으로 보면은 이 자리가 훨씬 좋습니다. 그렇다고 이 자리가 묘역으로 꾸민 아주 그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. 저 자리도 좋아요. 그런데 해당 물건지의 자리가 풍수적으로 훨씬 좋습니다. 이 정남향을 바라보면서 우백호 튼튼하고 뒤에 현무 튼튼하고 좌청룡이 완전하게 갖춰진 풍수 명당입니다. 해당 물건지는 그 산의 생기가 쭉 두텁게 내려오면서 순을 형성하면서 이 땅 저 끝부분 아래쪽으로 둥그렇게 돼 있잖아요. 그 부분이 풍수적으로 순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그 순이 거기서 멈추면서 평지를 형성했기 때문에 이 땅은 명당입니다. 여기 이 자리 명당이에요. 혈이 맺힌 명당입니다. 여기는 지금 이렇게 올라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 묘를 멋지게 정원처럼 꾸몄지만 풍수적으로는 이 자리가 혈이 맺힌 끝내주는 명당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 산의 지형 자체가 산의 생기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그 산의 생기가 여기 이렇게 둥그렇게 돼 있잖아요. 이런 걸 풍수적으로 순이라고 합니다. 순. 산의 생기가 쭉 순으로 쭉 내려오면서 여기 끝나고 평평하게 땅이 형성이 되어진 이런 곳이 혈이 맺히는 명당 자리입니다. 바로 이 자리가 명당터입니다. 여기가 요 가운데 이 자리 끝내주는 명당입니다. 그게 해당 물건지라는 거예요. 우측에 그 마을들 보이죠? 그 산 능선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이쪽 뭐 전혀 상관이 없고요. 이 땅 뒤에 옆에 앞에 사람이 안 삽니다. 저 묘 아주 상당히 잘 꾸며놨어요. 동산처럼 정원처럼 멋집니다. 저런 시설은 전혀 위해하게 느껴지지 않는 오히려 눈을 즐겁게 해주는 시설입니다. 굉장히 잘 갖고 놨습니다. 정원처럼 동산처럼. 저 좌측 끝에 조개 막장입니다. 이리로 들어가 가지고 저게 마지막 집이고요. 그 앞에 계단식으로 내리막에 저 논들입니다. 저게 다.
주변은 저 멀리 저쪽에 그 이 차선 도로 그리고 산업도로 쪽에 가까운 곳은 저렇게 공장들도 들어와 있고요. 앞이 탁 트여서 상당히 넓은 그 개활지를 시원하게 조망하는 내려다보는 뷰에 위치한 땅입니다. 지금 보시는 부분들이 모두 해당 물건지에서 남쪽으로 아래 내려다보는 방향이에요. 그리고 여기 상당히 멀리 여기 큰 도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물류 생산 거점으로 이 동네에 현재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산업적인 관점으로도 좋은 곳입니다. 그런데 이 자리는 산업적인 관점으로 보다 주변이 이렇게 다 자연 조건이 좋고 그냥 시골집들과 저런 밭과 논이기 때문에 전원 생활하기에 아주 적합한 풍수적으로 끝내주는 명당 자리입니다. 이, 이 자리가 멀리 이렇게 뻥 뚫려 보입니다. 개활지입니다. 전망 앞이 개활지예요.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곳이죠. 해당 물건지는 지금 좌측에 검은 멀칭해 놓은 요 밭, 산 끝부분, 그 땅입니다. 예, 저 땅, 그리고 아래, 도로 아래 예산용도지역이라는 빨간 자막 아래에 보이는 지금 저 땅, 그렇게, 예, 해당 물건지는 이 부분과 이 부분, 예, 이 부분이 모두 해당 물건지입니다. 도로가 내 땅 안에 지금 있잖아요. 그러니까 건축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. 이 땅, 이 도로와 이 아래 밭은 고도차가 좀 있습니다. 조용한 곳이고요. 앞은 뻥 뚫린 개활지의 풍수적으로는 매우 좋은 명당입니다. 이 산의 생기가 쭉 내려오면서 화살표 모양의 끝부분 요런 거를 풍수적으로 순, 순, 순이라고 하는데 순, 순이라고 하는데 이 순이 여기서 딱 멈추고 여기가 평평하게 생긴 땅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혈이 맺히는 끝내주는 명당이라는 거예요. 이 자리 아주 끝내주는 명당입니다. 이 옆에 쓴 묘터보다 훨씬 좋은 명당터입니다. 여기가 그 부분 풍수적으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해당 물건지는 이렇게 생긴 땅인데요. 이 산의 생기가 능선을 따라서 쭉 내려오면서 여기에 이렇게 되면서 땅 멈추고 여기가 평평해요. 그래서 이런 자리가 혈이 맺히는 명당이라는 겁니다. 땅은 정남향이고요. 남향을 바라다 보면서 여기가 바로 동산처럼 정원처럼 생긴 묘인데 이 남쪽을 바라보면서 뒤에 현무가 있고요. 산의 능선, 그리고 우측으로 이 묘터까지 생기가 흘러내려오면서 여기까지 우백호가 튼튼하게 현재 여기 묘를 깎아놨어도 우백호가 확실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으로 좌청룡이 여기까지 길게 이렇게 내려와 있기 때문에 보국이 안정이 된 혈이 맺힌 이런 자리에 아주 끝내주는 명당입니다. 정남향이고 앞은 개활지로 뻥 뚫려서 멀리 보이잖아요. 시원한 전망으로. 그래서 이 자리 풍수적으로 매우 훌륭한 자리라는 겁니다. 여기에 묘를 쏘는 여기는 지금 블록 튀어나와가지고 위에 올라타 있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순이 여기서 멈추면서 여기가 평평하다고요. 이 자리가 명당입니다. 이 묘자리보다 이 자리가 훨씬 훌륭한 명당이에요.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 바로 이 부분이 순이 딱 멈춘 산의 생기가 내려오다가 딱 멈춘 자리고 그 다음서부터 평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여기가 명당이라는 겁니다. 이 옆에 동산으로 꾸민 묘터는 여기 지금 산의 생기, 이것도 순입니다. 이렇게 내려오다가 멈췄는데 이 아래로 아직까지 산의 생기가 흘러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명당터가 아닌 겁니다. 땅은 여기에 있고요. 여기가 제일 높은 데가 이백 미터입니다. 여기 백오십. 그래서 대략 고도차는 한 팔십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순이 딱 멈추면서 평지가 형성이 된 여자리가 아주 끝내주는 명당이라는 겁니다. 길은 이 차선을 통해 가지고 안으로 해서 마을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. 이 좌청룡 산이 완전히 막고 있기 때문에 이 옆에 기존 원주민 마을하고도 동떨어진 여기에는 여기 한 가구가 살고 여기는 전혀 사람이 살지 않습니다. 주변이 모두 자연 조건이 좋은 곳이고요. 앞은 멀리 여기 산업도로까지 뻥 뚫려가지고 넓은 개활지 시선이 확실하게 확보된 훌륭한 정남향의 풍수적으로도 명당입니다. 이 도로까지 대략 한 칠백 미터 거리 떨어져 있, 있네요. 예, 이 땅으로부터 현재 해당 필지 도로를 밟고 나가고 있어요. 이 도로 해당 필지입니다. 이렇게 해서 쭉 나가서 마을을 통해 가지고 이 차선까지 들어갑니다. 차, 승용차 가는데 뭐 전혀 문제가 없고요. 경사도 뭐 평평합니다. 앞은 뻥 뚫려 있습니다.
이렇게 자연담장 한 다음에 손질을 안 하면은 약간
예, 여기에 이 자연담장을 이렇게 해놓은 것들은 관리를 잘해야지 도로를 침범을 많이 합니다. 이것도 지금 깎아내야 돼요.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돌아가지고 이 아스콘 포장길 따라서 쭉 내려가면은 이제 곧바로 이 차선이에요.
안
예, 이렇게 해서 요 앞에까지 가면은 이 차선과 만납니다.
구거면 확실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음.
예, 요 영상은 사월에 찍은 겁니다. 그래서 아직 밭에 뭐 작물들이 안 심겨져 있는 상태예요. 요건 사월에 찍은 거예요. 저 황토, 이 땅이 이렇게 좋아요. 황토입니다. 이게 해당 물건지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작물을 재배해도 끝내주는 것이고, 저 앞에 저 동산처럼 올라선 저게 그 동산처럼 정원처럼 꾸며놓은 묘입니다. 바로 이 땅이 해당 물건지예요. 풍수적으로 끝내주는 명당입니다. 땅은 색깔 보세요. 끝내주지 않습니까? 이 아래 땅은 도로보다 약간 아래 내려앉아 있고요. 지금 보이는 이 아래 땅 해당 물건지입니다. 예, 이 부분이 그 저 잘 가꾼 묘입니다.
묘역을 상당히 잘
그런데 저게 풍수적으로는 생기가 아직도 살아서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명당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.
꾸며놨습니다.
이 앞에 보이는 평지 도로 좌측에 있는 땅이 해당 물건지입니다. 저 앞에 나무 있는 그 산 앞에 밭 모두 해당 물건지예요. 이 아래 진흙 색깔 요 땅 해당 물건지입니다. 도로부터 우측에 있는 해당 물건지, 도로도 해당 물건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. 단차가 좀 있고요.
좌측에 땅은 도로보다 약간 높습니다. 땅 색깔 매우 좋죠? 요건 위에 땅, 저 끝에 순이 맺힌 그 부분, 그리고 평평하게 시작이 되는 이 명당, 해당 땅이고요. 도로 포함하여서 좌측, 우측에 있는 땅이 모두 해당 물건지입니다. 우측은 도로보다 좀 내려앉아 있고 좌측은 도로보다 약간 높습니다. 도로보다 아래 땅은 약간 내려와 앉아 있습니다. 지금 좌측에 보이는 게 도로보다 내려가 있는 도로도 해당 물건지고요. 우측도 해당 물건지고 좌측 도로보다 약간 내려와 있습니다. 우측에 쭉 안쪽으로
거의 평평합니다.
이 부분 안쪽으로 쭉 들어가는 부분이 해당 물건지입니다. 이렇게 이 끝부분 땅이 더 있어요. 앞전망은 탁 트여 있습니다.
이 땅 주변 상황은 이
예, 여기에 주변 상황은 보면은 민가가 없습니다. 이렇게 그냥 자연 그대로 개활지로 뻥 뚫려 있습니다.
요
이 부분 아래 땅이에요. 예, 여기서 보시면은 이 부분 아래 땅 모두 해당 물건지고요.
쭉 안으로 좀 더
여기가 도로입니다. 이 도로보다 여기는 좀 내려와 앉아 있고 여기는 좀 덜 내려와 앉아 있고요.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서 이 뒤로 삐죽하게 저 안으로 이제 쭉 들어가는 땅이 있고, 이렇게 도로 포함해서 이렇게입니다. 산의 생기가 쭉 흘러내려오면서 순이 여기서 딱 멈추고 여기 평평하게 형성이 된 혈이 맺힌 끝내주는 명당입니다. 정남향이에요. 땅 색깔 좋죠? 요거는 사월에 찍은 겁니다. 사월 초에. 예, 이런 땅입니다. 매각합니다. 육억 육천만 원입니다. 시세 참조하시고 공시가와 공시가를 근거로 제가 자체 감정하는 걸 참조하시고, 충북 음성군 금왕읍 각회리 이백사십팔 번지 다세대를 져서 판매도 할 수 있는 생산관리 이천백구십칠 평 땅입니다. 땅의 모양 이렇게 생겼고 주변은 여기까지 대략 한 칠백 미터 산업도로로부터 빠져나와 가지고 마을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고 이백 미터 산능선이 뒤에 딱 받치고 있는 철이 맺힌 평평한 땅의 명당입니다. 땅은 이 부분이고요. 산의 생기가 내려오면서 땅 멈추고 평평하게 셔리 맺힌 명당입니다. 뒤에 션무 튼튼하게 있고 산을 이 땅, 땅을 남쪽을 바라보면서 오백 호 확실하게 있고 좌청룡도 확실하게 있는 안은 평평하게 셔리 맺힌 풍수적으로 매우 좋은 명당입니다. 정남향입니다. 앞은 개활지 뻥 뚫려 있는 넓은 칠백 미터 앞을 조망할 수 있는 칠백 미터 거리에 막힘이 하나도 없는 뻥 뚫린 조망을 자랑하는 저렇게 앞전망 칠백 미터 앞에 전혀 막힌 게 없이 뻥 뚫려 있고 멀리 산도 멀리 산도 상당히 멀리 있잖아요. 앞전망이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. 충북 음성 전 이천백구십칠 평 생산관리 건축 가능하고 도로 접해 있습니다. 해당 물건에 대한 상세 문의는 문자만 하십시오. 땅 가지고 계신 분들 활용 매-, 개발 매각 상담해 드립니다. 못 쓸 땅은 없습니다. 내가 활용법을 모를 뿐입니다. 문의는 문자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